안녕하십니까, 막둥입니다. 자, 오랜만에 방송을 하는 진짜 오랜만인데 스페셜 솔저 요새 핸폰 중에서는 뭐 핫한 거지만 역시 총게임은 아마도 스솔보다는 서든 아닐까요? 그 생각이 드는데, 아무튼 제가 하던 스솔로 한번 오늘 방송을 한번 찍어볼 텐데, 보니까 배경음악을 방송하기 전에 들어보니까 별로예요. 아니요? 원래 총을 이거 안 쓰는데 지금 방금까지 이 조합을 한번 써보고 꽤 쓸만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시작은 하고 뭐지? 됐어. 자, 무슨 맵인지 몰라. 아, 이 맵 참 재밌는 맵이죠. 팀 무슨 팀이냐? 파란 팀 그냥 발리고 있죠? 됐다. 권총이 있다고요? 제가 보기 아이씨, 죽은 사람한테 뭐하는 짓이야. 짓거리들이요. 와, 콜! 나도 골드가 하나. 젠장, 됐어. 이 새끼 내리자. 맞다? 장전을 해주는 게 좋아요. 아! 방송만 틀면 말이 없어져. 가서 뒤짐. 아! 옆에 애들 있네. 가서 칼 갖다 칼빵 해줘야겠다.
아! 괜찮아. 두 명 죽였어. 두 명은 더 죽이고. 아. 이동할 땐 무게가 무거운 걸 갖고 있으면은 때는 해서 달리기 누르면 더 빨리 망했다. 총을 갈아 끼고 오겠습니다. 이 맵 저도 참 좋아하는데요. 이런 건 돈을 내고 해줘야 되는데 뭐 돈 내고 해도 뭐 장전을 해주는 거죠. 자, 그럼 칼빵을 가러 갑시다. 간다! 아이고, 제가 응, 덕후살인마. 완전 좋네, 여기. 아까 그 사람이네. 저기 있다.